학생들이 알파벳에 대해 어느 정도 아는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AIDT 내의 활동을 활용할 수 있고 외부 링크를 끌어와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AI 자율학습을 활용하여 알파벳에 대해 기초진단을 실시하는 기능, 그리고 알파벳에 대한 기초 지식을 확인할 수 있는 외부 사이트에 링크를 삽입하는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AIDT 내에 있는 기본 기능을 활용하여 알파벳에 대해 기초 진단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화면은 YBM 삼 학년 에이아이디티의 학생 화면입니다. AI 자율학습으로 들어가서 스킬 모드의 알파벳 영역을 보면 화면과 같이 알파벳에 대해 단계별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알파벳의 이름을 알아요 부분을 클릭합니다. 해당 부분의 화면에 들어가면 알파벳을 보고 학생이 읽을 수 있고 식별할 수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내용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 활동을 통해 알파벳에 대한 자신의 기초 지식을 점검함과 동시에 알파벳 문자와 소리에 간단하게 노출되는 경험을 가지게 됩니다.
What's this? S. S. Yay! What's this?
학생의 알파벳 지식을 파악할 수 있는 외부 사이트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화면 속 사이트는 에이비씨아라는 사이트입니다. 영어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과 플래시 자료, 워크시트 등을 공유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사이트의 빙고 게임 링크를 복사해둡니다. 이제 AIDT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화면 속 상단의 수업안을 클릭합니다. 해당 단원을 알맞게 선택합니다. 수업안 편집, 수업안 재구성을 누릅니다. 오른쪽에 내 자료를 누릅니다. 자료 등록 버튼을 눌러 자료명을 기재한 뒤 웹링크를 눌러 아까 클립보드에 복사해두었던 에이비씨아 사이트의 링크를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링크를 교사가 원하는 수업 순서에 끼워 넣습니다. 확인을 위해 배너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잘 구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AIDT 내의 자료나 외부 링크를 활용하여 플랫폼을 빠져나가지 않고도 학생들의 알파벳 지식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알파벳 대소문자 철자와 파닉스 학습을 위해 에이아이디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AIDT 내에 있는 알파벳 학습 메뉴를 활용하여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학습 메뉴로 들어갑니다. AI 자율학습으로 들어갑니다. 스킬 모드의 알파벳에서 학습하고 있는 알파벳과 관련된 활동을 선택합니다.
P N Q N.
P.
알파벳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분할 수 있고 철자를 익힐 수 있게 되었다면 파닉스 메뉴를 활용하여 단계별로 철자와 음가를 연결짓는 파닉스 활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자율학습에서 스킬 모드 파닉스 버튼을 누릅니다. 다양한 파닉스 기반 활동이 있습니다.
Run, ride, red, late, love. L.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를 말하는 손님을 태워주세요.
Run, long, long. Ride, red, late, late.
에이아이 교과서 내에서는 파닉스의 활동을 세분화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게임 형태로 파닉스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 학생들의 흥미 기반의 자기주도적 탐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자율학습의 알파벳 학습과 파닉스 학습에는 중간중간 형성평가로서 실시할 수 있는 추천 문제가 제공됩니다. 이 추천 문제를 활용하여 교사는 학생의 성장 과정을 점검할 수 있고 학생들도 자기 성찰의 도구로서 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Pa, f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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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 fa, fa.
AIDT 교과 과정 내 편성되어 있는 단원 중 Special Link를 활용한 파닉스 활동도 활용 가능합니다. 단원 목록에 들어갑니다. Special Link 메뉴를 찾아 선택합니다. 하단의 chant로 파닉스를 익힐 수 있는 활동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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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 ball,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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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zza, pencil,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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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ll, door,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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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ger, two, S, S, S.
에이아이 자율학습에서와 마찬가지로 Spatial Link에서도 게임 기반의 파닉스 활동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A.
One,
Doll.
two,
Two.
three,
Zebra.
four,
Salad.
five.
Pencil.
이렇게 다양한 알파벳 및 파닉스 활동을 AIDT 내에서 수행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알파벳 쓰기 및 핵심 표현 말하기 연습에 AIDT 기본 수업과 에이아이 자율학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YBM 삼 학년 AIDT 학생용 화면입니다. AIDT 기본 수업의 삼 차시는 Literacy Zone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손으로 따라 쓰기 활동에서 학생들은 알파벳 대소문자를 순서에 따라 쓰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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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스스로 학습의 에이아이 자율학습을 통해서도 학생들은 알파벳 대소문자 쓰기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림 보고 쓰기 활동을 선택합니다.
주어진 알파벳과 짝이 되는 소문자를 보기에서 찾아 써보세요.
AIDT 기본 수업을 통해 핵심 표현 말하기 연습도 가능합니다. 대화 듣고 따라 말하기와 역할 선택해 말하기의 두 가지 모드로 연습을 할 수 있는데요. 일 차시의 Open Up에서는 대화를 듣고 따라 말하기 연습을 합니다.
Hello, Jenny.
Hello, Jenny.
Hello.
Hi.
Hello.
이 차시의 Play Zone은 두 가지 모드의 말하기 활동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역할 선택해 말하기는 role play 형식입니다.
Hello, what's your name?
My name is Mia.
Hello, what's your name? Goodbye.
말하기 표현 연습에서는 말할 내용 중 일부가 빈칸으로 주어져 내가 말해야 할 내용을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I'm Hajun. What's your name?
My name is Sora.
Nice to meet you.
Nice good you.
에이아이디티를 활용하면 교사 피드백 제공, 학생 자기평가, 학급 게시판을 통한 의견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 화면은 YBM 삼 학년 AIDT 교사 모드입니다. 먼저 수업 중에는 화면 오른쪽 하단의 AI 보조교사를 통해 학생들에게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AI 보조교사를 클릭합니다. 수업 시작 전은 학생들의 이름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수업이 시작되면 학생들 이름이 활성화되면서 실시간으로 칭찬 배지를 주고 메모를 남길 수 있습니다. 수업이 종료되면 다시 비활성화 모드가 됩니다. 수업이 완료되면 수업 리포트 메뉴에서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서 수업 리포트를 선택합니다. 해당 수업일에 실시간으로 준 피드백도 확인이 가능하고 학생을 선택하여 칭찬 배지와 메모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개별 학습 현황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피드백 메시지 보내기 메뉴를 통해 피드백 내용 및 첨부 파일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보낸 피드백 메시지는 히스토리 형태로 누적됩니다. 매차시 수업 마지막 셀프 체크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자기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차시의 학습 목표를 확인하며 스스로를 평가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학급 게시판 메뉴를 활용해 학급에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학급 게시판은 질문, 답변, 숙제, 모둠 활동 등의 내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